셔츠 탈의. 보조기를 벗은 상태에서 환자 스스로 환측팔을 받쳐준 상태로 보호자가 셔츠의 단추를 풀어줍니다. 보호자가 환자의 환측팔을 받쳐준 상태로 건측팔부터 셔츠를 탈의하도록 도와줍니다. 환자 스스로 환측팔을 받쳐준 상태로 보호자가 나머지 셔츠를 마저 탈의하도록 도와줍니다. 셔츠 차기. 보호자가 환측팔에 셔츠 옷을 말아 팔을 넣기 편한 상태로 만들어줍니다. 잘 말아 입기 편한 상태의 소매를 환측팔부터 넣고 환측 어깨까지 옷을 입을 수 있도록 보조하여 줍니다. 보호자가 환자의 환측팔을 받쳐준 상태로 건측팔에 나머지 옷을 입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환자 스스로 환측팔을 받쳐놓은 상태로 보호자가 셔츠의 단추 등을 잠궈 마무리해줍니다.